어, 이 말씀 중에 사실 전도서만큼 이 깊이가 있는 말씀은 또 이렇게 없을 것 같아요. 이 솔로몬이 인생 다 살아보고 그 인생의 결론을 내린 것이 전도서 말씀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살아본 이 뒤를 돌아본 인생을 보니까 이게 정확하게 얘기하면 수고와 슬픔밖에 없는 인생. 그래서 헛되고 헛되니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헛되고 헛된 그 인생의 수고와 슬픔밖에 없는 그 시간들 속에서 결국 남는 게 뭘까라고 하는 거를 따져보니까 우리가 뭐 전도서의 주제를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경외한다는 게 뭐냐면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유를 생각하는 거잖아요. 또 무엇을 이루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룬 걸 따지고 보면 어, 밑빠진 독 같고 또 어, 자기가 뭔가 소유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그 소유도 지식도 물질도 또 사람도 결국 아무것도 아니구나. 어, 이게 헛되고 헛된 놈이라 라고 하는 어, 자기 인생의 회한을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소유와 어, 능력과 뭐 어떤 결과로 따지면 어, 자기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결국 남는 게 뭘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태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경외함이라고 하는 태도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이 뭘까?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사실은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도 예를 들면 믿음도 큰 믿음이 있고 작은 믿음이 있는 거고, 뭐 이 장성한 분량까지 믿음이라고 하는 어떤 어, 분량이라고 하는 양적인 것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어, 관계 안에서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 결국에는 어, 이 복종과 순종이라고 하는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태도가 다예요. 인생에 있어서 결국 남는 게 뭐냐? 그 사람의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 그러니까 뭐 태도라는 게 이런 거죠. 마음의 자세라는 거예요. 어, 이게 부하든 가난하든 또는 내가 많은 지식과 뭐 대단한 뭔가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태도가 이렇게 묻는 거죠. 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자세가 이러는 거예요.
똑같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아무리 뛰어난 뭐 방언을 하고, 아무리 뛰어난 예언을 하고, 아무리 뛰어난 뭐, 어, 감성의 구제를 한다 할지라도 태도가, 이 태도가 무너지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결국에는 이 관계 안에서의 진정한 어, 이 복종과 순종의 관계에 경외함이 있느냐. 어, 뭐 경외함이라는 거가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태도잖아요. 마음의 자세. 그 나머지는 다 헛되고 헛되도다. 이, 이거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청년들에게 결국 말해주고 싶은 인생의 보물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태도를 정확하게 가지고 있어라. 이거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어, 그때그때마다 어, 주시는 행복이 있다는 거예요. 어, 행복이 어떤 행복이냐면 결국에는 관계의 즐거움이죠. 내가 뭔가 이뤘다라는 게 아니고 그 이룬 걸 통해서 느껴지는 관계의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 그래서 어, 이 전도서의 주제가 사실은 행복이에요. 기쁨이에요. 근데 그 기쁨은 뭐를 성취했다라고 하는 기쁨이 아니, 아니고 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라고 하는 그 태도와 그 관계 안에서의 기쁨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 오늘 이 뭐 주제가 있지만 특별히 오늘 십일 절 십이 절에 있는 이 말씀을 읽은 이유는요, 결론처럼 말하면서 두 가지를 얘기를 해요. 어, 하나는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 같고, 그 다음에 그, 어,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과 같다. 근데 이게 찌르는 채찍, 그 다음 회중의, 어, 스승들의 말씀들은 어, 잘 박힌 못이라고 하면서 다 한 목자가 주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십이 절에 내 아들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관계의 언어죠. 그러니까 어, 지금 어, 이 십이 절 끝에 많은 책들을 짓는 거, 많이 공부하는 거, 이게 단순한 지식으로만 이해가 되면 그것은 끝이 없고 몸을 피곤하게 할 뿐인데, 그게 관계의 언어로, 어, 아버지와 아들이라고 하는 관계의 언어로 들려지면, 어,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 그 제가 이제 늘 하는 얘기지만 계몽주의 이후에 어, 공부를 잘하면, 이성이 발달하면 사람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착각인 거예요.
어, 이게 법을 하는 사람이 법 기술자가 되고, 어, 이 뭐 형사나 검사들이 더 못된 짓을 더 잘하고, 어, 이건 죄송한 얘기지만 목사들이 더 죄를 더 많이 짓고 뭐 이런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이 지식을 쌓는데 이 계몽주의 이후로 이성이 발달하면 이, 이 태도도 좋아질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그게 착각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좋은 대학을 가면 좋은 인품을 가질 거냐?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 그 인품을 갖는 것, 태도를 갖는 건 또 다른 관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어떻게 보면 교회가 이, 이 지금 자녀들에게 계대를 이어갈 수 없는 이런 실정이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아이들을 좋은 대학을 보내면 제가 좋은 사람이 되고 또 좋은 이, 세상을 향해서 좋은 어, 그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겠지라고 하는 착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착각이에요. 많이 배운 사람이 좋은 사람이 될 거라는 착각이 있었던 거죠. 물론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게 있어, 좋은 거죠. 그런데 그 안다라는 게 도대체 뭐냐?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전도서는 세상에 아무리 대단한 지식과 대단한 소유를 가지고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헛되고 헛된 것뿐이다. 그러면 결국 사람의 관계 안에서 자기 인품이 어떤 관계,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게 더 중요한 건데, 첫 번째가 이런 걸 얘기하고 있어요. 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와 아들 관계로 세상을 향해서 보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들의 태도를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우리가 이 아들의 태도라는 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어, 아버지의 뜻과 소원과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 아들의 향한 어, 아버지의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세상에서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사는 거. 어, 내가 뭘 가지고 있느냐, 뭘 능력이 있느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거를 충분히 이렇게 살, 그걸 추구하고 살아야 되는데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는 찌르는 채찍들로 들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이런 거예요. 지혜자들의 말씀이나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이라는 게 뭐냐면 지금 전도서 일 장부터 십이 장 전체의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결론, 결론처럼 얘기하는데 이 결론의 말씀을 통해서 뭘 깨달아야 되느냐면 목자가 그 양들을 향해서 찌르는 채찍들로 들으라는 거예요. 찌르는 채찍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거죠. 이 사람의 막대기와 인생의 채찍이라고 들어보셨죠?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에 다윗에게 이 왕, 왕의 은혜를 주신 이 왕권이라고 하는 걸 하나님이 주실 때 네가 그 아들이라는 것이 만약에 망가지면 아들로서의 제대로 삶을 살지 못할 경우에는 사람의 막대기와 인생의 채찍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경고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는 게 뭐냐면 나에게 주신 지식이나 나, 나에게 주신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주신 경고로 들으셔야 돼요. 이 경고가 어떤 거냐면 이 양들이 잘못된 길을 갈 때마다 예, 이 지켜주는 거예요. 찌르거나 인도하거나 또는 뭐 보호하거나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거든요. 그러면 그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같은 인생에 우리에게 있어서 그런 사건들을 계속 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마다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냐면 내 마음이 찔리셔야 돼요. 그게 경고의 말씀으로 듣는 거예요. 그런데 또다시 뭘로 들어요? 지식으로 들어요. 아, 그 말씀이 그 말씀이구나. 끝. 그러니까 태도도 안 변하고 또 삶도 안 변하고 그러다 보니까 늘 뭐냐면 헛되고 헛된 삶을 어떻게 보면은 밑빠진 독처럼 그 부어도 부어도 계속 어, 채워지지 않는. 그러니까 공부를 해도 어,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할수록 몸이 더 피곤해요. 예, 왜, 왜 그러냐? 배우면 배울수록 더 많이 모르는 게 더 많은 것 같고, 어, 내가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하, 이게 뭐 자괴감만 들고 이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하나님의 여러분 경고의 말씀으로 드, 들으셔서 뭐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태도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어야 되고 하나님을 향한 태도가 바뀌어야 되고 내가 인생을 접하는 그 모든 것의 태도가 바뀌셔야 돼요. 어떻게 바뀌냐면 여러분, 채찍이라는 이 경고라는 게 뭐냐면 겸손이에요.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있으셔야 돼요. 인생의 앞에서 여러분 겸손하셔야 돼요. 어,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양이 그런 거잖아요. 눈도 침침하고 어, 귀는 발달돼 있지만 다리도 다리를 다리도 짧고 또 어, 이 늑대와 이리들 속에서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장치가 아무것도 없는 존재가 양이에요.
그러니까 전도서 이 전체 내용이 뭐냐면 내가 많이 배웠다 하는 순간에 자기가 무, 이, 이, 이 무식하다는 걸 깨닫는 거고, 내가 많이 소유했다라고 하는 순간에 그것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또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를 어? 누구나 다 좋은 관계 좋은 관계 했다고 하는데 어느 순간 다 없어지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겸손하셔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그 겸손한 속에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주의 채찍이 우리를 향한 채찍, 경고도 있지만 나를 나, 내 생명을 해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거예요. 심판하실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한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어떻게 해서 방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방어해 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예요. 늑대와 이리라고 하는 내 생명을 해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 나를 보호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한 거예요. 내가 졸지도 않고 내가 늘 어떤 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늘 노심초사하고 살아야 되는데, 아니, 너 그냥 쉬라고. 어, 그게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그게 주의 채찍과 주의 막대기로 그렇게 하시겠다고. 그거 오늘 향해서 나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도 있지만 나를 보호하시는 말씀이기도 해요. 그래서 내가 진정한 겸손이 있는 거죠. 두 번째는요, 그게 잘 박힌 못과 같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럼 잘 박힌 못이 어떤 기준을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어, 한번 찾아볼까요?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삼 절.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힌 것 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아멘. 그 잘 박힌 못이라는 게 뭐냐면 영광의 보좌로 올라갈 수 있는 기준이 되겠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기준을 잘 붙들고 있으면, 또는 그 말씀을 잘 붙들고 있으면 어떤 태도가 되어지냐면, 이게 참 재밌어요. 영광의 보좌라고 하는데 영광의 보좌가 어떤 어떤 뜻을 품고 있냐면 온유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배우고 내가 하나님의 이 지식을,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배우면 배울수록 어떤 거냐면 온유해진다는 거예요. 그게 영광의 보좌에 앉은 왕의 모습이에요.
왕이 됐다고 해서 자기 멋대로 자기 뜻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세상의 왕이잖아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은 그 세상을 다스리는데 온유함으로 다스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다스리는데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과 하나님의 공의로 다스리는 거예요. 그게 온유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잘 박힌 못이라는 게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기준 때문에 온유해져요. 그게 바로 이, 이 말씀이 우리한테 주시는 교훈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함이라는 뜻이 뭐냐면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한 태도고 내가 사람을 향한 태도고 인생을 대하는 태도고 어떤 문제와 어떤 사건을 대하는 태도인데 어떻게 하라고 그러냐면 겸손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요? 온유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생명관계, 오늘 나를 변화시키시고 나를 온전케 하시고 완전케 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보고 있으라는 거죠. 그게 태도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온유와 겸손, 겸손과 온유의 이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이 전도서가 마지막 끝이 뭐라 그러냐면 이게 뭐냐면 예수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쫓아가고 예수를 따라간다는 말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삶에 대한 태도, 진리에 대한 태도, 또 사람들을 향한 태도, 그 태도를 갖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온유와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이 두 가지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온유와 겸손의 이 인생의 하나님을 경외함이 우리 가운데 살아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지식으로만 이해했다는 것에 대해서 어, 여러분, 지식은 선악과를 만들고 누군가를 정죄하고 또 그걸 통해서 교만케 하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 된다고 말씀하세요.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여러분 주님 앞에 이 마음을 어, 회개하는 마음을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 주님, 내가 교만하고 또 내가 사람들 앞에서 어, 이 심판자가 되고 또 그 심판자로 통해서 내가 뭔가 어, 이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는 그런 기도를 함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